드림코어 뜻을 한번 알아보니까 어... 뭐라고 해야 돼? 잠깐만. 와우. 아, 씨발. 아, 나 처음부터 존나 무서운데, 얘? Hi. Just want to take up. 안 열리고, 그쵸? 와, 노래가 존나 무서워, 진짜. 어떻게 이런 노래 뽑았지? 와, 씨발, 재능 넘친다, 진짜. 어? 컴퓨터이다. 컴퓨터랑 얘기할 수, 어우, 씨발, 배경화면이. Dude. What? Are, are you serious? Yeah. You want to take what computer? 왜? Me calling 구일일일. 컴퓨터랑 얘기한다고, 씨발. 야, 컴퓨터야, 나 신고해줘. 씨발, 나, 나 지금 못 가겠어. 어떡하냐? 어떡해! 와, 노래, 씨발. 분위기가 좆된다. Everybody like it you. 모두가 널 좋아해. 아이고, 공포게임 맞다니까, 씨발! 날 내보내지 마. 어우, 씨발, 뭐야. 너네랑 할 얘기 없어, 나. 드림코어가 이런 건가? 아, 몽환적이긴 한데, 아, 너무 뒤틀렸는데, 씨발. 어, 심각하게 뒤틀렸어. 어! 와, 아, 진짜 지랄, 아. 눈, 어, I don't care. 뭐야, 아, 씨발, 눈알, 아, 씨발. 어, 지랄, 진짜. 어머. 어머! 이 올라가는 것도 이상해, 이거, 씨발, 모션도. 어우, 씨. 와, 여기 뭐야? 와, 나 진짜, 아, 어, 씨발, 나 머리 아파. 야, 존나 무서워요, 지금. 어, 이거, 와, 이 씨발. 뭐, 신체 부위별로 다 잘라놨네, 그냥. 어? 얘랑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너 뭔 얘기하니? You will fall. 뭐라고?
내려간다.
이 웃는 거 봐, 씨발. 존나 실실 쪼개고 있네, 보니까. 싸가지 없는 새끼. 미안. 나 그 입술이 살짝 그리운 것 같기도 해. 왜 날 괴롭혀, 씨발. 이거 뭐야? 와우, 지랄. What are you doing here? 모르겠어요. 먼저 해봅시다.
모르겠어요 하니까 대답을 안 해주네. 한 번만 더 물어볼게요. 길을 찾고 있어요. 문으로 가면은 탈출구다 이런 거 같거든요? 어, 야, 빨리 나가. 아, 빨리 나가, 씨발. 아! 이거 뭐야? 구멍? 구멍. 뭐라고요? 사백. 사백. 듣고 싶지 않아요. Shut the fuck up! 어, 얜 왜 이러니? Hi, you fucking 뭐라고? Goodbye. 씨발, 너랑 얘기할 시간이 없어, 나는. 어, 씨발, 뭐야, 이거. 나 피아노 칠 수 있나? 존나 잘 치는데, 나? 재능이 있어, 아주. 근데 악보가 살짝 뒤틀렸는데? 안 쳐. 나가.
좋됐다 좋됐다 좋됐다.
도레미파솔라시. 여기 피아노 작동 안 하는데요? 가보자. 어? 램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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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래? 도레미파솔라시. 오케이. 도레미파솔라시. 램프 teleporter? Let's go. 어? 아닌데? 어? 뭐야? 아, 아, 야, 진짜 이거 못 해먹겠다. 하지만 끝까지 가보자, 한번. 숨 참고 love dive. 아, 뭐야, 파켓이다. <laughs> 헤이, 귀엽다. 뭐야, 여긴 Easter egg였나봐. 피아노 쳐. 도레미파솔라시. 어? 와, 조졌다. 이거 뭐야? 와, 나방 존나 커, 씨발. 으, 이발. 어우씨. 어, 어, 탈출구다. 나가자. 나가자. 다 끝났나?
집에 가고 싶다.
어, 미쳤나봐, 진짜. 어, 씨. 야, 이게 드림코어? 야, 웬만한 공포게임보다 지금 소름 돋아. 어, 끝났나? 어, 여긴 좀 괜찮다. 와, 여기 맵 이쁘다. 어, 여기 맵이 좀 이쁜데? 어. 끝에 다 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와, 좋았다. 이거야. 와, 핵 쨍쨍한 게 참 보기 좋네요, 여러분들. 와, 정말 힘든 여정이었다, 진짜. 와, 끝이다.
여기서 날 꺼내줘.
뭐야? 여기 또 뭐 해야 하는데? 미끄럼틀. 가자. 여기, 여기다, 여기. 어. 응? 어? 버전 투도 있다고? <laughs> 이젠 그만해!